안녕하세요, 프론입니다. 하이퍼버닝 육성은 잘하고 계신가요? 저도 이벤트가 시작되고 열심히 플레임위자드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 레벨 10부터 200레벨까지 사냥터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오늘은 5차 전직 이후에 사냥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아케인리버 지역 200레벨부터 250레벨까지 사냥터 추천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전과 다른 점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200레벨 이전에는 괜찮은 사냥터 하나 잡고 주구장창 경험치만 올리면 됐었는데 아케인리버 지역부터는 사냥터의 지형과 마리수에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인기 사냥터들과 자리가 없을 경우를 대비해 대체 사냥터들을 조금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같은 사냥터라도 각 직업마다 사냥하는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잘 맞을 것 같은 사냥터가 있으시다면 유튜브에 해당 직업의 빌드를 검색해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당장 5차 전직을 하신 분들은 아케인리버 심볼 레벨이 얼마 안 되실 텐데요. 능력치를 열어 하이퍼 스탯을 초기화하고 아래쪽에 아케인 포스를 10개 찍어줍니다. 200레벨 이후엔 아케인 포스가 정말 중요한데 포스가 부족하면 데미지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반면에 사냥터 기준 1.5배의 포스를 맞추면 데미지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하이퍼 스탯에서 꼭 찍으시고 1일 퀘스트도 귀찮다고 빼먹지 말고 심볼을 매일 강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인기가 많고 높은 스펙이 요구되는 사냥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냥터는 숨겨진 호숫가입니다. 여기는 즐거움의 에르다스가 나오는 곳인데요. 한눈에 봐도 맵이 넓고 몹이 많아 보이죠? 앞쪽의 사냥터들과는 다르게 요구되는 포스가 조금 더 높고 경험치를 많이 줍니다. 사냥이 좋은 직업들은 최대 마리수가 시간당 17,000마리까지 나오기도 하고 사냥이 좋지 않더라도 마리수가 높기 때문에 빙빙 돌면서 사냥하기 좋은 사냥터입니다. 두 번째는 숨겨진 동굴입니다. 여기는 1층을 제외하면 발판이 되게 많은 편이라 사출기가 있는 직업이나 짧은 쿨타임의 광역기가 있는 직업들에게 좋습니다. 사냥하는 방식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사냥을 하고 오른쪽에 숨은 포탈을 이용해 다시 왼쪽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세 번째는 동굴 아래쪽입니다. 여기는 앞서 말씀드린 두 사냥터보다는 경험치를 덜 먹지만 두 사냥터에서 사냥이 안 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사냥 방법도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몬스터를 잡고 숨은 포탈로 다시 왼쪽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 사냥터도 가끔씩 자리가 꽉 차는 경우가 있어서 비슷한 지형의 동굴의 동쪽길 2나 혹은 버닝이 높은 동굴의 서쪽길 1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로의 마지막 사냥터로는 화염의 영토가 있습니다. 여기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사냥을 하고 다시 포탈을 타서 위로 가면 되기 때문에 더블 점프나 텔레포트가 귀찮으신 분들께 좋은 사냥터입니다. 리버스 시티는 205레벨부터 입장할 수 있는데요. 내 직업의 사냥 능력이 좋아서 숨겨진 호숫가나 아르마의 동굴에서 사냥을 잘하시는 분들은 리버스 시티를 굳이 안 오셔도 됩니다. 경험치가 비슷하거든요.
여러 사냥터랑 잘 안 맞는 분들만 오세요. 첫 번째는 숨겨진 연구열차와 숨겨진 지하열차입니다. 여기가 리버스시티의 대표 사냥터인데요. 맵도 그렇게 복잡한 편은 아니고 몹 숫자는 적지만 몬스터 한 마리당 얻는 경험치가 여러보다 많습니다. 사냥터를 한 번씩 보시고 둘 중에 버닝 높은 곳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몬스터 원킬이 안 난다고 하면 지하열차나 지상열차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에 발견한 숨겨진 M타워인데요. 여기는 속삭이나 사출기 직업들에게 좋습니다. 아래로 내려가면서 편하게 사냥을 할 수 있고 비교적으로 사람이 덜 찾는 사냥터라 버닝이 높고 현상금이 자유롭습니다. 210레벨을 찍었으면 추추아일랜드로 이동을 합니다. 첫 번째 추천 사냥터는 경유지대 3입니다. 모든 직업의 빌드가 똑같기도 하고 사냥이 단순한 맵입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하이퍼 버닝 시기에는 사람이 꽉 차는 것도 모자라서 스틸이 잦은 곳이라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은 옆 사냥터인 폭포 아래나 경유지대 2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알록달록 숲지대입니다. 여기는 경유지대만큼 알려지진 않았지만 요구되는 아케인 포스가 높지도 않고 마리수도 꽤 높은 편에 숨은 포탈을 이용해서 편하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고래산 쪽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거대한 꼬리맵입니다. 여기는 숨겨진 M타워처럼 속삭이 직업이나 사출기 직업에게 유리합니다. 다만 요구되는 포스가 추추에선 가장 높기도 하고 마리수가 적은 편이라서 버닝이 높을 때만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추루포레스트 깊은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앞서 말씀드린 곳처럼 경험치가 잘 오르진 않지만 정말 편하게 제자리 사냥을 원하시는 분들이 오기 좋은 사냥터입니다. 직업에 따라 사출기나 광역기, 설치기를 활용해서 2층에서 편하게 사냥할 수 있는 사냥터입니다. 215레벨을 찍으면 얌얌 아일랜드가 추가로 열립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추추에서 사냥을 잘 하시는 분들은 경험치가 비슷할 거라 굳이 안 오셔도 됩니다. 첫 번째는 숨겨진 머쉬버드 숲입니다. 여기는 1층에서 점프 공격을 할 때 3층까지 닿을 수가 있는 Y축 범위가 좋은 스킬을 갖고 있는 직업이나 사출기가 있는 직업들이 오면 좋습니다. 다음은 숨겨진 일리아드 들판입니다. 얌얌 아일랜드를 오신다면 꼭 한 번씩은 찾는 사냥터인데요. 여기는 1층부터 3층까지 간격이 좁은 편이고 몬스터도 중앙에 몰려 있어서 어떤 직업이 오더라도 괜찮기 때문에 사냥 능력이 좋지 않아서 힘들었거나 경유지대에서 슬슬 멀미가 나서 힘드신 분들이 오기 좋은 사냥터입니다. 하지만 여기도 인기 사냥터이기 때문에 만약에 자리가 없다고 하면 일리아드 들판도 괜찮습니다. 경험치는 조금 모자라지만 숨겨진 일리아드 들판과 지형이 비슷하기 때문에 제자리 사냥을 하시는 분들께 좋은 사냥터입니다. 레엘른의 첫 번째 사냥터는 닭이 뛰노는 곳입니다. 여기는 지형이 일자맵으로 1층부터 3층까지 구성되어 있는 사냥터라 어떤 직업이 오더라도 사냥하기에 문제가 없는 사냥터이기도 하고 마리수가 무려 18,000마리까지 나오는 미친 사냥터입니다. 드메템을 맞추고 사냥하는 분들은 이 사냥터부터 메소를 쓸어 담을 준비를 하죠. 하지만 아무리 최대 마리수가 높은 사냥터라고 할지라도 내 직업의 사냥 능력이 좋지 않다면 굳이 여기서 경쟁을 할 필요 없이 대체 사냥터인 닭뒤 1이나 닭뒤 2로 이동합니다. 닭뒤 2는 얌얌의 숨겨진 머쉬버드 숲처럼 1층에서 공격하면 위층까지 닿는 직업들이 좋고, 닭뒤 1은 중앙에서 사냥을 했을 때 1층과 3층이 다 맞는 직업들이 오면 좋습니다. 두 번째 추천 지역은 무법자들의 거리입니다. 제일 좋은 맵은 세 번째 맵인데요. 마리수가 15,000마리까지 나와서 닭뒤보다는 부족하지만 자리 경쟁에 지친 분들은 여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포탈도 있고 광역기나 설치기, 사출기를 이용해서 잡으면 피로도가 낮은 사냥터입니다. 세 번째는 춤추는 구두 점령지 1입니다. 여기도 나름 괜찮다고 느끼는 게 1, 2, 3층 간격이 그렇게 넓은 편도 아니라서 2층에서만 왔다 갔다 사냥해도 괜찮고 숨겨진 포탈을 활용해 삥삥 돌면서 사냥하기 좋은 사냥터입니다. 마지막은 시계탑 5층입니다. 여기는 내려가면서 사냥을 하고 숨겨진 포탈을 이용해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사냥을 합니다. 직업에 따라 벽에 붙어서 스킬만 꾹 눌러도 사냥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직업들은 피로도가 매우 낮기 때문에 편하게 레벨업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계탑은 사람들이 덜 찾는 사냥터라서 그런지 현상금이 자유롭고 버닝이 꾸준히 높기 때문에 사냥터와 잘 맞는 것 같다면 전투 분석을 해보시고 사냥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일한 단점은 이 사냥터는 자석 표시 없다면 메소 먹기가 힘듭니다. 아르카나부터 저자본 유저들은 힘들어집니다. 이유가 요구되는 포스도 슬슬 높아지고 동굴 쪽은 몬스터와의 레벨도 많이 벌어지죠. 이러면 데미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우선 가까운 사냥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흙의 숲입니다. 여기는 마을에서 왼쪽으로 가면 바로 볼 수 있는 맵인데요. 지형이 편하기 때문에 어떤 직업이 오더라도 사냥에 문제가 없습니다. 빌드도 편하게 1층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스킬만 써주면 되고요. 직업에 따라서 중앙을 벗어나지 않고도 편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이라면 그다지 높지 않은 마릿수입니다. 인기 사냥터라 현상금도 못 다니는데 그만큼 경험치를 많이 먹는 것도 아니라서 극한의 효율을 챙기고 싶은 분들은 옆쪽에 물과 햇살의 숲으로 이동합니다. 흙의 숲보다는 더 바쁘게 움직여야 되지만 마릿수가 무려 17,000마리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사냥이 좋은 직업이라고 하면 물과 햇살의 숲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이 두 사냥터에 자리가 없다면 대체 사냥터로 버닝이 높을 때 갈만한 서리와 번개의 숲도 있고요. 맹독과 폭발의 숲도 있습니다. 또 230레벨부터 가기에 괜찮은 동굴 윗길 깊은 곳과 동윗 깊깁 정도가 있는데 230레벨부터는 모라스 지역이 열리기 때문에 아르카나에서 머물러 있는 사람이 적은 편이라서 요즘엔 어느 정도 돌다 보면 자리는 잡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형이 무난한 편이라서 모라스 지역으로 갈 레벨이 되었는데 스펙이 부족하거나 자리가 없어 사냥을 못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사냥하기 좋습니다. 모라스 첫 번째 추천 사냥터는 그림자가 춤추는 곳입니다. 제일 인기 사냥터는 푸른 그림자만 나오는 첫 번째 사냥터죠. 저도 부캐를 키우면서 최근에 육성을 해봤는데 사람들이 힘들게 경쟁을 하면서도 아르카나 대신 여기로 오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먼저 마릿수가 잘 나옵니다. 아르카나는 넓은 맵 기준으로 시간당 15,000마리를 잡을 수 있는데 그림자가 춤추는 곳은 좁은 맵에 18,000마리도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빌드를 짜기 어려운 사냥터가 아니라 부담이 없죠. 하지만 그만큼 경쟁이 심한 사냥터라 자리를 못 잡으시는 분들은 옆 사냥터인 그림자가 춤추는 곳 3이나 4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체 사냥터로는 폐쇄구역과 형님들 구역이 있는데 폐쇄구역은 맵은 넓지만 더블 점프를 뛰면서 왔다 갔다 하면 크게 부담이 없고 형님들 구역은 숨은 포탈을 이용해서 빌드를 만들면 나름 할만한 사냥터입니다. 그리고 모라스의 가장 레벨이 높은 사냥터인 그날의 트리에페도 있습니다. 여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사냥을 하고 아래 점프로 내려가면 다시 오른쪽 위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사람이 잘 안 오는 곳이라 버닝이 있을 때도 종종 있는데요. 이렇게만 보면 사냥도 편하고 몬스터 레벨이 높아서 경험치가 잘 오를 것 같지만 맵이 꽤 넓은 편이라 전투 분석을 해보시고 내 직업과 안 맞는다 싶으면 패스하셔도 됩니다. 예전에는 정말 인기가 많은 지역이었는데요. 요즘에는 모라스 지역 사냥터들이 너무 빵빵하기 때문에 반대로 에스페라를 잘 안 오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라스 사냥이 잘 맞는 분들은 에스페라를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추천 사냥터는 거울빛에 물든 바다입니다. 여기는 제자리 사냥이나 사출기가 있는 직업들한테 편한 사냥터인데 마리수가 잘 나오거나 버닝이 높은 사냥터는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사냥을 원하시는 분들께만 추천드리고 높은 마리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거울에 비친 빛의 신전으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235레벨 찍고 오면 몬스터와 레벨 차이가 크기 때문에 바로는 못 오고 한 240레벨이 넘어가면 슬슬 오시길 바랍니다. 마리수가 잘 나오기 때문에 사출기나 광역기 직업이 사냥하기에 좋고 요즘에는 채널을 돌리면 자리를 찾을 수 있는 수준이라서 그림자가 춤추는 곳 상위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50레벨까지 바라보시는 분들은 스텔라스에서 마무리를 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번째로 인기가 많은 사냥터는 끝없이 추락하는 심해 3입니다. 여기는 맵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데도 시간당 마리수가 18,000마리까지 나오기 때문에 맵 크기에 비하면 마리수가 굉장히 잘 나오는 사냥터입니다. 또 사냥이 별로 안 좋은 캐릭터일지라도 숨겨진 포탈을 활용한다면 자연스럽게 사냥이 되기 때문에 못해도 중간은 가는 끝추심 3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별이 삼켜진 심해 6입니다. 이 사냥터는 사출기의 점유율이 높은 유저분들께만 추천드리는 사냥터입니다. 우선 마리수는 끝추심 3보다 조금 더 잘 나오지만 여기는 맵이 굉장히 넓은 편이라서 사출기가 없는 직업이라면 오히려 이전 사냥터보다 마리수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냥터를 쓸 수 있는 직업이 정해져 있어서 베라 서버 기준으로는 이벤트 기간에도 자리를 쉽게 찾을 수 있고 자리가 넉넉하기 때문에 현상금이나 불꽃 늑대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습니다. 물론 인구수가 더 많은 서버이거나 사람이 몰리는 시간대에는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사냥터는 빛이 마지막으로 닿는 곳입니다. 우선 빛마다 노는 특별한 사냥터는 아니지만 사냥이 안 좋은 직업들에게는 뇌빼기로 좋은 사냥터입니다. 그냥 별다른 빌드 없이 네모로 삥삥 돌면서 사냥만 해주면 되기도 하고 현상금도 자유롭습니다. 빗마다 6은 자리 구하기 힘든 인기 사냥터에 속합니다. 한눈에 봤을 땐 맵이 넓어 보여서 처음엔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막상 사냥을 해본다면 오른쪽 위부터 시작을 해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사냥을 하고 왼쪽으로 이동을 한 후에 바로 위쪽에 이동을 해주는 포탈을 활용해서 육성을 하시면 큰 부담 없이 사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245레벨부터 입장할 수 있는 문브릿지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셀라스에서 250레벨을 찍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스킵을 해도 되겠지만 일반 육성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몇 군데 둘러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상의 경계 6입니다. 아마 문브릿지의 대표 사냥터가 아닐까 싶은데요. 여기는 디귿자를 뒤집어 놓은 형태로 사냥을 하면서 내려가고 숨겨져 있는 포탈을 활용해서 다시 위로 올라가거나 내려왔던 길을 반대로 다시 올라가면서 사냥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내 직업이 사출기까지 있다면 마리수가 17,000마리 이상 나오기 때문에 메소와 경험치, 젬스톤까지 쏠쏠하게 챙겨갈 수 있는 사냥터입니다. 다음은 공허의 파도 3입니다. 여기는 마리수가 15,000마리 정도라 한계치가 높은 사냥터는 아니지만 바쁜 사냥을 싫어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2층 한쪽 끝에 서서 리젠이 되면 사냥 스킬로 쭉 긁어주면서 반대쪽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물론 맨 위에 있는 몬스터가 안 잡히는 경우가 대부분일 텐데요. 그럴 땐 가끔씩 위로 올라가서 잡아주거나 스임이나 직업별로 갖고 있는 광역기 스킬을 한 번씩 써주면 편하게 사냥이 가능한 사냥터입니다. 이번엔 250레벨까지 사냥터를 직업별로 조금씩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는 사실 플레임위자드를 키우면서 셀라스 사냥터랑 너무 잘 맞아서 그런지 문브릿지 지역 같은 경우엔 스킵을 하고 250레벨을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름방학 동안 괜찮은 사냥터를 잘 골라서 원하시는 목표까지 꼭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